안녕하세요. 진산농원의 진윤태입니다. 어, 오늘도 또 토종벌 얘기 한번 해보겠습니다. 어, 요즘 오늘이 구월 삼일, 어, 구월 삼일인데, 예, 여기는 이제 이봉장입니다. 저희들 토종벌 이, 이봉장인데, 오늘은 말벌, 그 중에서도 그 장수 말벌에 대해서 같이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 여기 한 일주일쯤 전에 이 전체에 아마 그 장수 말벌들이 한번 습격을 했어요. 그래가지고 요즘 벌통 앞에가 지저분하죠. 막 쎄 뭐 갖다 뭐 갖다 뭐 묻혀놓고, 이게 이제 벌들이, 예, 묻힌 것 같아요. 토종벌들이. 장수말벌이 달라들면 꼭 벌통 앞에마다 이렇게 지금 무슨 뭐 물질을 묻히는데, 저게 뭐 정확한지 뭔지는 모르겠는데, 자간 장수말벌의 그 냄새를 지우는 건지 뭔지는 모르겠어요. 근데 그래가지고 지금 요즘은 좀 뜸한데, 이제 내가 한 여섯 마리인가 몇 마리 그 포획을 해가지고 조치를 취했더니 이제 한 일주일째 말벌이 거의 안 보이긴 합니다. 그랬, 그렇다고 방심을 해서는 안 되는 게 여기만 잠시 안 오는 것 뿐인 것 같더라고요. 어제 말벌 그 말벌 포획기를 만들어 가지고 놨더니 지금 아마 어제 저녁에 보니까 좀 몇 마리 들어갔던데, 예. 오늘은 지금 이제 만 하루, 만 하루 되는데 한번 가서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. 그리고 말벌 포획기를 놓을 때는 이렇게 이렇게 벌이 있는 주변에 봉장에다 놓는 것보다는, 예, 여기는 그 일벌들도 같이 들어가, 요 토종벌들도 같이 들어가, 들어갑니다. 그래서 지금 저 위에 산 속에, 저 위에 산 속에다가 그 포획기를 좀 두 개를 놔놨는데 같이 가서 한번 보시겠습니다.
네, 네, 작년 방법보단 좀 더 조금 더 업그레이드 시켰습니다. 요게 이제 기본으로 이제 만든 그 포획기인데, 종종 요 구멍으로, 구멍으로 빠져서 도망가는 놈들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그 고기 잡는 어항 그 그거를 이제 생각해서 요 위에 구멍으로 나오면 요 위에다 하나 더 씌웠어요. 이게 피피병을 지금 여기 보이죠? 말벌. 아, 와, 이제 여기는 도망갈 구멍이 없습니다. 그리고 요 작은 구멍들은 이제 혹시나 벌, 토종벌들이 들어가면 빠져나가라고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고, 음, 여기 지금 어제 아침에 넣고 이 안에 빠져 죽은 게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마리. 요 위에가 세 마리, 여덟 마리, 여덟 마리가 들어왔네요. 아, 이 정도 같으면 뭐 이제 이건 다 그 장수말벌인데, 이 장수말벌들이 난 여기에서 먼저 며칠 전에, 한 일주일 전에 대여섯 마리 잡아서 그 조치를 해가지고 날려 보냈더니 아마 다 죽었는 줄 알았더니 아직도 이 주변에 이렇게 많다는 얘기입니다. 이게 하루 만에 이 정도 들어왔다면 여기 하나에 또 이래 들어왔지, 또 바로 요 옆에 또 놨는데 여기 여기다 이렇게 두 개를 놨습니다. 두 개. 근데 여기도 지금 어, 보통 말벌 한 마리, 와, 엄청 큰 장수 말벌도 한 마리. 예. 그리고 요 밑에가 빠져 죽은 게 뭐 나방도 죽고 뭐 벌 몇 마리 죽었네요. 네댓 마리 죽었고. 예. 근데 이 덩거운 말벌도 혹시 한 마리씩 들어오긴 하네요. 근데 덩거운 말벌은 벌을 한 마리씩 채에 가서 그래도 뭐 하루 이틀 안 본다고 해서 벌통에서 바로 망가지는 건 아닌데, 이 장수 말벌 이거 얘들은 집을 예, 땅속에다 짓는 벌입니다. 땅속에다가. 그리고 얘네들은 오면 그냥 처음엔 뭐 한 마리씩 한 마리 잡아, 잡아가지고 뭐 다 씹어서 먹고는 또 와서 잡고 또 와서 잡고 한 몇 마리씩 잡으면 이제 잡고는 가서 저 새끼들 먹이로 보내는데, 어느 순간 되면 벌통 앞에 그냥 떼거지로 몰려와서 다섯 마리 열 마리씩 몰려와 가지고는 얘네들이 그냥 한 통씩 벌을, 벌을 완전히 아작을 냅니다. 그래서 뭐 하루 이틀, 특히나 뭐 주말에 이래 그 주말 양봉을 하시는 분들, 이런 분들은 아마 뭐 일주일 만에 한번 가면 그냥 벌 몇 통이 그냥 음 다 망하고 없는 경우도 있을 겁니다. 그래서 음 이렇게 지금 포획기를 놨는데, 쟤네들이 아주 머리가 좋아요. 웬만한 구멍 있으면 빠져나가는데 지금 이렇게 어항, 어항, 물고기 잡는 어항 만들 식으로 해놨더니 지금 이제 못 빠져나갑니다. 그래서 요거를 뭐 이제 많이 몇십 마리 들어오면 뭐 꺼내가지고 술을 담으시든지 어떻게 그건 나름대로 방법을 쓰면 될 겁니다. 여기에 여 유인에게 빠지면 뭐 이래 이제 거의가 죽습니다. 그런데 안 빠지고 올라가는 애들이 예, 이렇게 해서 또 나, 나, 나방이도 한 마리 들어가서 같이 놀고 있네. 아이고 참 벌 관리하기, 양봉도 관리하기 힘들고, 어, 양봉 때문에도 또 그런데다가 말벌까지 참 토종벌 어, 키우기가 쉬운 게 아니네요. 음. 이제, 이제 이렇게 해서 봉장마다 어, 놨는데, 저는, 저는 봉장이 여러 군데 있어서 어, 그렇다고 뭐 벌을 많이 키워서 여러 군데 있는 게 아니고 보통 한 봉장에 한 이십여 군 정도씩 해서 몇 개 봉장을 이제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. 근데 봉장마다 이제 우선 급한 대로 두 개씩만 놔놨는데, 이렇게 해서, 아, 이것도 한번 보세요. 어, 막 지저분하게 뭘 갖다 막 묻혀놨죠. 어. 그래 며칠 전만 해도 벌이 막 숨어서 잘 활동을 안 하더니 이제 이제 좀 정상이 회복되네요. 그래서 오늘은 지금 시절에 최고 조심해야 될 거, 말벌, 예, 말벌을 퇴치하는 방법을 한번 같이 알아봤습니다. 아, 그리고 아, 어제 지금 이래 이쪽에 내금을 딱 해봤더니 소충이 그 소충약을 넣는데도 혹시 하나씩 생기긴 하더라고요. 어, 그런데 그래도 지금 이제 소충이 한참 많이 생길 시기인데, 시기니까 소충약을 어, 넣고 또 중간중간 확인해서 청소도 한 번씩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예, 오늘은 어, 아직 십 분이 안 됐네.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. 다음에 또 한 일주일쯤이나 있다가 토종벌 관리에 대해서 한번 또 말씀드리겠습니다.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